친구들 안녕하세요. 오늘도 선교사 이야기로 우리 친구들을 만났어요. 지난 시간 메리 선교사님은 영국 정부로부터 옥호영 관리인으로 뽑혀서 옥호영 사람들에게 더 많은 도움을 줄 수 있게 되었어요. 메리 선교사님은 지혜로운 결정으로 모든 사람에게 존경을 받았어요. 메리 선교사님은 싸움을 해결하거나 전쟁을 멈추도록 해야 할 때 뜨개질 가방을 항상 들고 정글을 다녔어요. 메리는 한 사람이라도 화를 내거나 싸움이, 싸움이 일어날 수 있다는 것을 알고 있었기 때문에 늘 긴장했어요. 그래서 메리 선교사님은 열심히 뜨개질을 하는 것 같이 보였지만 사실은 메리 선교사님은 다른 사람들에게 그녀 자신이 떨고 있지 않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해서 항상 뜨개질 가방을 가지고 다녔어요. 메리 선교사님은 싸움이나 전쟁의 원인을 파악하기 위해서 그 마을의 그 부족의 추장들에게 질문을 하기도 했고 그곳에 있는 사람들의 말을 들을 때 늘 뜨개질을 하면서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그때마다 하나님은 메리 선교사님을 통해서 많은 어려움과 전쟁에 관해서 깨우쳐 주시고 전쟁을 해결할 수 있는 지혜를 메리 선교사님에게 주셨어요. 여러분, 하나님은 어떤 분이세요? 이렇게 메리 선교사님이 기도하는 것을 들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도 여러 가지 어려운 문제나 지혜가 부족하거나 그리고 엄마 아빠가 혹시 싸우거나 내가 슬플 때 그러한 것까지도 우리 하나님께 기도하면 메리 선교사님의 기도를 들어주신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의 기도도 확실히 들어주시는 하나님이라는 거예요. 자, 이렇게 지혜롭게 많은 사람의 문제를 해결해 준 메리 선교사님의 집 앞에는 항상 흔들의자가 있었는데 그 흔들의자는 메리 선교사님이 많은 사람들에게 판사 역할을 해서 많은 사람들에게 옳은 결정을 할 수 있도록 도와주는 것이었어요. 그래서 메리 선교사님은 항상 그 흔들의자에 아기를 안고 앉아서 많은 사람들이 가지고 오는 그 많은 문제들을 듣고 그 문제를 해결해 주었어요. 그리고 그 모든 일을 결정할 때는 항상 하나님께 기도했고 모든 사람에게 공평하게 옳은 결정을 내려주었어요. 하나님은 메리 선교사님이 어떤 것이 진실이고 어떤 것이 옳은 것인지 알 수 있도록 지혜를 주셨어요.
메리 선교사님은 약 십오 년 동안 오코용 사람들과 함께 지내면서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무엇보다도 우리 예수님을 전했겠죠. 그들을 위해서 기도하고 아픈 사람들을 돌봐주고 하나님이 얼마나 그들을 사랑하시는지 보여주면서 교회와 학교를 세워서 함께 오코용 사람들과 생활하고 일을 했어요. 에켄지에 사는 사람들은 물건을 만들어서 교환하면서 살았기 때문에 강 가까운 곳에서 마을을 만들고 그곳에서 생활하도록 결정했어요. 왜냐하면 그곳에서는 더 쉽게 식량을 교환할 수 있고 재배할 수 있었기 때문에 오코용 사람들은 강 가까운 곳에서 생활하게 되었어요. 많은 사람들이 그래서 그 마을로 이사를 하게 되었어요. 에뎀 추장이라는 사람도 에켄지 마을에 남기로 했어요. 하지만 얼마 후에 큰 일이, 끔찍한 일이 벌어졌어요. 왜냐하면 에, 에, 에뎀 추장과 함께 그곳에 많은 사람들이 천연두라는 전염병에 걸려서 많은 사람이 죽게 되었어요. 그러자 메리 선교사님은 그 마을을 다 다니면서 사람들에게 치료약을 나누어 주기도 하였고 죽은 사람들을 직접 무덤에 땅을 파서 묻어주기도 했어요. 얼마 후 이렇게 열심히 일한 메리 선교사님은 몸 이것저것이 많이 아팠어요. 그래서 에켄지 지역에 더 이상 있을 수가 없게 되었어요. 그래서 메리 선교사님은 자신들의 자녀와 함께 자기의 나라, 자기의 고국인 스코틀랜드로 돌아가게 되었어요. 얼마 동안 스코틀랜드에 머물렀던 메리 선교사님은 다시 자녀들과 함께 칼라바르로 돌아왔어요. 그런데 칼라바르로 돌아온 메리 선교사님과 다른 선교사님들은 아로스 부족이라는 부족에 관해서 이야기를 듣게 되었어요. 그런데 그 아로스 부족은 사람들을 보면 무차별적으로 공격하고 죽이는 아주 무서운 부족이었어요. 우리 친구들, 살아계신 하나님을 열심히 증거하고 열심히 믿는 우리 메리 선교사님은 이 정글 깊은 곳에 사는 아로스 부족에게 예수님을 전하러 들어갈 수 있을까요? 찾아갈 수 있을까요? 그 이야기는 다음 시간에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예쁘고 멋진 충만한교회 친구들, 이 시간 하나님께 기도드리겠습니다. 기도문을 읽으면서 진심으로 소리 높여 기도드려요.
예수님은 나의 창조자, 나의 구원자, 나의 왕이십니다. 주님을 찬양합니다. 날마다 더, 더 사랑하기 원합니다. 주님 앞에 겸손히 엎드립니다. 주님, 저희의 죄를 용서해 주세요. 그동안 자유롭게 학교 가고 교회 가고 했던 것이 다 주님의 은혜였는데 감사하지 않았던 죄를 용서해 주세요. 주여, 코로나 바이러스로 인해 병에 걸려 고통당하는 사람들을 치료해 주시고 이를 위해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에게 힘을 더해 주세요. 주여, 하나님의 자녀들을 예수님의 피권세로 지켜주세요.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성전에서 마음껏 예배하고 친구들 만날 수 있게 해주세요. 주여, 우리나라 대한민국을 지켜주시고 대통령과 정치 지도자들에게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마음을 주셔서 국민들을 잘 섬기게 해주세요. 주여, 하나님의 마음을 품고 평화, 자유통일을 위해 익스플로 이공이공 통일 선교대회를 준비합니다. 필요한 모든 것들 다 채워주시며 복음 폭발, 회개 폭발, 성령 폭발이 일어나 남과 북이 하나 되게 해주세요. 주여, 임다인 목사님, 전도사님, 간사님, 담당 목자님, 목자님들, 우리들에게 성령의 불, 성령의 기름, 성령의 생수를 부어주세요. 우리 교회에 수많은 어린이들이 와서 다 구원받게 해주세요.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